자, 그래서 오늘 Guaranteed 설 특선 토티 패키지 4개 사놓고 거기에 플러스 알파로 이거 있어요. 이게 왜 있냐면, 왜 있지? 아마 여기서 나왔다. 여기서 나왔다. 25,000원짜리를 하나 샀는데 나왔어요. 역시 방송 안 키고. 그래서 오늘 해볼 거는 이건 또 왜 있지? 아, 이거는 마일리지. 아, 마일리지도 사놨구나. 잠깐만. 토티 확정팩입니다. 이거 두 개니까 토티 확정팩이 두 개인 거야. 에다가 이거까지 샀습니다. 이거 상자. 이거 3만 마일리지. 그러니까 총 마일리지가 180만원어치. 사실 여러분들 오늘 사실 이게 메인이 아니에요. 사실 오늘의 메인은 미쳤다. <laughs> 한 칸 어디 갔냐고? 한 칸 이제 구해야지. 자, 설 특선 상자에서 토티 확정팩 하나 이상 먹는다. Yes or no로 일단 오늘 배팅 한번 시원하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Yes가 99분, no가 87분. 포인트로는 no가 더 많지만 사람 수는 yes가 더 많다. 그만큼 나의 손을 믿는 흑우들이 많다. <laughs> 자, 일단 하나 까볼게요. 바로 나올 수도 있어. 싸! 아, 오케이. 돈 괜찮다. 나이스. 자, 두 번째! 싹! 지금이야! 토티! 확! 확! 하나 남았는데 여기서 기적같이 딱 나와주면 진짜 레전드. 좀 있습니까? 믿어요? 가자! <laughs> 자, 정산하겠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No. 아, 진짜 안 나오네. 뭐? 제발. 아, 제발. 아, 미친. 브라질. 아, 루카스. <laughs> 잘됐다. 너 우리 팀에서 뛰어라. 아, 어? 기릿. 아, 이거 배팅하자고? 붙는다 안 붙는다? 에이. 아, 솔직히 이건 너무 확률적으로 좀 말이 안 되지 않나. 하지만 또 기적이라는 걸 믿는 분들, 그런 낭만이 있는 사람들은 또 아, 이건 너무 낭만적인데? 어? 가자! 자, 과연 우리의 낭만은? 아! <laughs> 낭만이 어딨냐? 어? 상대는 피파라고. 확률 반반이 10개잖아, 지금. 10개 중에 1억이 5개 이상 뜬다. 10개 중에 1억이 5개 이상. 이건 좀 어렵다. 자, 그러면 하나씩 그 타짜의 그 폐 쪼는 것처럼 하나! 아! 자, 일단 하나 날라갔고. 자, 1억 하나, 1억 하나, 1억 하나. 약간 느낌상 1억 하나 더 나와줄 것 같은 그런 느낌. <laughs> 세 개 연속? 세 개 연속? <laughs> 6개 중에 2개만 더 나오면 돼. 2개만. 아! 아! 잠깐만. 와! 씨! <laughs> 자, 나머지 2개 중에 하나 여기서 1억 나와주면 진짜 재밌다. 자! 응, 아니야. 방송을 모르네. 여기서 1억 딱 나와줬어야지. 일단 토티 확정팩이 2개 있고요. 그 다음에 토티가 나올 수도 있는 토티 노미 선수팩이 5개가 있는 거예요. 자, 그럼 이 5개 중에 과연 토티가 뜰까요? 갑시다. <laughs> 오, 뭐야 뭐야. <laughs> 5대5. 와, 황벨인데 황벨? 일단 누가 이기든 2배는 먹는 거예요, 여러분들. 세이! 바로 뜨는 아니고. 어머! 어머! 우와! 데브라이너! 하나에 바로 끝났네. <laughs> 자, 30만 축하합니다. 아, 또 제 손을 믿어주셨네요. 자, 그럼 마지막 확정팩 2개가 남았습니다. 손날두, 호날두 뜬다. 아니, 솔직히 이제 손흥민 하나 뜰 때 됐다, 여러분들. 진짜 오늘 스토리텔링 한번 제대로 한번 해보자. 확정팩에서 손흥민 딱 떠주고 손흥민 5카까지 딱 띄우는 거야. 그러면 조회수 500만. 이야! <laughs> 방금 얻었던 30만 그대로 꼬라 박으시겠네. 좀 압도적으로 노가 많네요. 만약에 뜨면은 이제 3.7배 드시는 건데, 아, 방금 30만 따가신 분이 25만. 아, 서민! 제발! 응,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나왔어. 자, 넘버 7! 서민! 아니야, 그거 아니야. 아니야. <laughs> 왼쪽 오른쪽 풀백 다 나왔어. 씨. 서로 간의 그 밸런스 맞췄습니다. 좋아요. 팀 하나 짜겠네. <laughs> 왼쪽에 데이비스, 중앙에 덕배, 오른쪽에 아놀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구독 알림 꼭 부탁드립니다. 댓글도 이쁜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 뿌잉. <laughs>